반갑습니다. 오늘 손목에 관해서 좀 보려고 합니다. 선생님, 제가, 반갑습니다. 손목이 지금 이게 안 돼요. 그러니까 요거는 잘 되거든요.
네.
이렇게 할 때, 내회전할 때.
돌렸을 때 통증 어디 있습니까?
네. 요 바깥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물건을 이렇게 잡잖아요.
네. 네.
이렇게 잡았을 때, 이렇게 힘이 딱 실리면 여기가 아픕니다.
아, 그 이쪽에 TFCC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얘네가 지금 조금 손상을 받았을 확률이 높은 상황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손목이 이렇게 움직이는 각도도 하나도 안 움직이죠.
네.
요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얘네가 이쪽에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근데 이제 저희 체육관에 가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저랑 비슷한 증상이 많으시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이게 손목을 많이 쓰는 것만큼 손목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, 일상생활에서 이제 손목을 많이 쓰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보면 그대로 방치를 해주는 것들이 굳은 근육들이나 그 다음에 과사용한 것들이 그대로 남아있고, 손목의 기능은 반대로 더 떨어질 수가 있을 겁니다.
네. 음,
손과 손목의 기능이 떨어지는데 업무량은 늘어난다면, 이제 작업해야 되는 양이 늘어난다면 당연히 부상으로 이어지기가 좀 쉽겠죠.
음, 음, 음.
그리고 관장님도 지금 보면 손목 자체가 굉장히 뻑뻑하게 굳어있는 느낌들이 있는데, 첫 번째로 이쪽에 있는 손목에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. 다시 한번 움직여 볼까요? 그렇죠. 이렇게 움직일 때 각도가 좀, 근데 이제 요렇게 돌릴 때 아픈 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손목이라고 착각할 수가 있는데, 양쪽 위에 있는 팔꿈치에서 이렇게 팔꿈치에 꼬이면서 움직이게 되죠.
요거는 이제 안 아프거든요. 네, 회전할 때만. 네, 네. 음,
근데 지금 요 방향으로 가는 건 괜찮은데 요 방향으로 갈 때 조금 불편한 느낌 들고, 여기 팔꿈치를 더 접고 가게 됐을 때는 오히려 편한 느낌 듭니까?
네. 음, 네네네. 네,
오히려 중간쯤에서 여기가 좀 안 움직이는 상황이 됐을 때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저희가 치킨 날개 같은 것들 때 보면 이렇게 뼈 두 개가 붙어 있죠.
네, 네.
요 사이에 있는 근육이 있는데 이 양쪽 뼈 사이로 깊게 들어가는 근육이 있습니다. 지금도 보면 굉장히 많이 굳어 있는 근육인데 요 근육을 가볍게 눌러 놓은 상태를 유지하고 여기서 천천히 손목을 움직여 주는 것들을 하면 이 근육들이 조금 이완이 되겠죠.
맞아요. 네. 어, 네.
꼬여 있는 것들을 좀 풀 수가 있을 겁니다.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안쪽에 붙어 있는 근육들을 깊게 깊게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
어우, 와, 아프다. 네.
근데 세게 눌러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밀어낼 수 있으니까 적당히 눌러 놓은 거에서 이 사람이 받아줄 수 있을 만큼 기다려주게 되면 조금씩 더 깊게 들어가는 느낌을 찾을 수가 있을 거고요.
음, 음,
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쪽에 보면은 따로 떨어져 있는 뼈가 있습니다. 이 뼈를 이렇게 흔들어 주는 겁니다.
음,
팔꿈치에서 회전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방금 전 동작이 이 회전이 좀 잘 일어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. 거기서 다시 한번 더 돌려보면은 아까 전이랑 다르게 손등이 보는 각도가 훨씬 더 옆으로 가게 되죠.
오, <laughs> 와, 대박.
그래서 첫 번째, 이쪽에서 안 움직이는 것들은 손목을 왔다 갔다 해주는 것들로 만들었었고요.
안 아파요. 예.
손목이 회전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회전하는 건데 이쪽 덩어리에서 잡고 있는 것들 때문에 회전이 안 일어나니까 이 덩어리들을 만들었습니다. 근데 지금 잘 움직인다고 해서 관장님의 기능이 더 올라간 건 아니죠. 저희가 다시 안 아프기 위해서는 팔꿈치를 돌리는 근력과 범위를 만들어주고 마찬가지로 손과 손목에 대한 근력과 범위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아, 야, 우리 가게 사장님들 문의 주십시오. <laughs> 바로 해결됐네요. 오, 진짜 하나도 안 아픈데요?
맞죠?
네.
근데 지금 영상으로 보실 때도 그 손목 쪽을 당겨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이렇게 팔꿈치 쪽에서 안 움직이던 부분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손목의 부담감이 훨씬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
네. 네. 와, 아, 진짜 정 선생님 최고입니다. 네. 명지를 살려주십시오. 명지에 가게 사장님들 많은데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Thank you.
아, 네.